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이제 대파를 심었는데 그렇게 일찍은 안 심고 이제 사월 한 십 일경에 대파를 심었습니다. 심었는데 여기는 작년에 이제 고추 심었던 자리 일부 조금인데 여기다 대파를 심었는데 이거는 이제 흑금장 대파를 조금 심고 에프 원 교배종 대파를 심어, 심었습니다. 그래서 심진 이제 멀칭을 해가지고 여섯 두싱이를 심었는데 그렇게 이제 너무 두은 것도 아니고 보인 것도 아니고 저 일 미터 이십짜리 비닐로 멀칭하고서 이렇게 세 줄을 심었습니다. 간격은 한 뼘 이상 띄고서 이렇게 세, 이제 세 포기씩 심었는데 이제 먼저 가운데 거, 가운데 거를 이제, 이제 가을까지 뽑아 먹고 양쪽에 두 줄만 키우게 되면 이제 간격도 널찍널찍하고 또 고랑에다가 이제 비운다 할 때 복합비료나 뭐 엔케이비를 조금씩 던져주면 또 파가 그 비닐로 밑으로 이제 녹아 들어가서 잘 크기 때문에 이렇게 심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 갖고는 이제 파 먹기가 적을 것 같아서 이제 이 옆에다 또 노타리를 쳐놨는데 그거는 조금 늦게 심으려고 지금 이제 노타리만 아시 쳐놨습니다. 그 이제 저도 교배종파를 이제 올해 이제 흑금장파만 많이 기르다가 또 이, 이제 이 교배종파를 한번 해봤으니까 이게 품질이 얼만큼 좋은지 그런 것도 판단해서 다시, 다시 영상도 올려드리겠습니다. 그래 파는 뭐 이제 여러 가지 심는 방법이 세네 가지가 있는데 가장 편한 것은 검정 비닐로 멀칭 하시고 이제 두 줄 심던지 세 줄 심어서 이제 보인들을 먼저 뽑아 잡숫고 드물게 두셔야 장마 때 유월 이후로 비바람 치고 비 많이 올 때 쓰러지지 않으니까 그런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렇게 하고 이제 땅이 널찍하면은 물론 이제 다섯 개까지는 한 개 심은 것보다 다섯 개가 수량이 더 많기 때문에 괜찮은데 땅이 널찍하시면 두세 개씩 심어 놓게 되면 대파가 엄지손가락보다 더 굵게 굉장히 좋으니까 그런 것도 참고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가을에 파가 이제, 이제 추우니까 다 뽑아서 저장하실 때는 일부러 별도 한쪽에다가 좀 드물게 심으셔 가지고 파가 굵은 거를 저장을 하셔야 싹도 덜 나고 또 저장도 오래 가고 또 저장했을 때 봄까지 까서 드시기가 굉장히 좋습니다. 지금 여기다 원래 이제 대파 심을 때 살충제 잎제를 여기다 뿌렸어야 되는데 일부러 그냥 뭐 많이 심은 거 아니고 나중에 고자리 파리가 먹으면 다시 심는다고 생각을 하고 약을 전혀 뿌리지 않고 그냥, 그냥 심었습니다. 근데 지금 현재 딱 보니까 고자리 파리가 딱 두 포기가 지금 먹고 있는데, 예, 거기는 다시 이제 뽑아서 다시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생각보다 이게 고자리 파리가 많으면 많이 먹을 수 있는데 다행히 현재 이제 두 포기만 먹는데 또 앞으로도 추가로 더 먹을지는 모르지만 원래는 이게 속에다 잎제를 넣었으면 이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데 그냥 친환경적으로 대파 농사를 짓기 위해서 약을 안 줬습니다. 그래서 지금 고자리 파리 먹은 걸 한번 제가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.